아, 여기 또 뭐 잘못된 게 있다 해가 제가 왔거든요. 이게 삼겹살 3,900원. 이거 빨리 들어가 한번 물어봅시다. 아, 수고하십니다. 지금 그러면 지금 오늘 하루만 행사로 그래 하는 거예요?
하루가 아니고 저희 문 닫을 때까지 계속 그렇게 할 겁니다. 예.
아니 계속 3,900원. 아니 그게 사실이네. 빨리 오늘 꽃뚜껑 3,900원 함께 해볼게요. 자, 빨리 가보시죠.
예, 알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.
아이고, 아이고, 먼 길 왔겠네.
와, 이거 완전 꽃뚜껑이네 이거. 와, 완전 향이 그냥 싹 배어지는 칼집 내는 거 아닙니까, 그죠?
예, 맞습니다. 저희가 1.7cm 두께로 잘라갖고 일정하게 자르고 보통 저희가 한 80번에서 90번 칼질이 들어갑니다.
이게 바로 나가는 게 아니고 또 초벌한다면서요.
예, 초벌을 해야 됩니다. 그래야지 손님들이 구워 먹는 시간을 줄이면서도 저희가 수창도 그만큼 입혀드리는 거고요.
대박이네. 테이블 한번 가볼까요?
아, 예, 테이블 한번 가보시죠.
갑시다. 하나, 둘, 셋.
어이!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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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와, 잠깐만요. 와, 이거 장내 이게 얼마나 치우지 보자. 48,900. 완전 요즘 같은 경기에는 진짜 꽃뚜껑밖에 없는데요.
예, 맞습니다. 딴 데 갈 데 있습니까?
잠깐만, 이거 저거 그거 아닙니까? 이베리코 아닙니까?
예, 아, 좀 드실 줄 아시네.
와, 지금 가격이 이렇게 착한데도 여기서 또 행사 또 한다면서요.
매주 추첨해갖고 고기 4인분 무료로 드립니다.
무조건 찍어 올려야 되겠네.
예, 무조건 찍어 올리세요.
좋아해 주시는 많은 분들이 계시잖아요.
예, 예.
그분들에게 여기 한마디.
예. 요즘같이 경기도 어렵고 한데 전부 다 뭐 싼 집, 싼 집, 싼 집 찾는데 싼 걸로 싸게 파는 거는 메리트가 없습니다. 손님들 먹었을 때 제일 기분 좋은 말이 이거래가 남는 거 있습니까? 이 소리가 제일 좋습니다.
와, 그러니까.
예.
아니 진짜 막창하고 이래가 진짜 남는 거 있습니까? 와, 꽃뚜껑으로 빨리 빨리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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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Unbelievable.
Hurry up, hurry up.